응. 저희는 오늘 회식으로 노보텔 뷔페 왔습니다.
닦아놨어요. 저기 테이블 다 닦았는데 다 물 갖고 있어.
디저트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케이크도 종류가 다양하고 엄청 퀄이 있어 보이는 느낌? 망고를 소재로 한 디저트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타르트도 있고요. 과일도 냉장으로 보관 중이라서 엄청 신선해 보여요. 밀푀유 있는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크림 코너입니다. 뭔가 흔한 그런 딸기 바나나가 아니라 여기는 샐러드 코너입니다. Snow crab이랑 red crab이 있어서 엄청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가위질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복도 보이고요. 어, 트러플 짜장면도 있어요.
이게 유튜버용 플레이팅인가요?
아, 원래 이렇게 플레이팅해. 이거는 일 차 접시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 차 접시.
<laughs> 이번에 나레이션 망했어.
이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응? 맛있어. 응.
배불러.
디저트 접시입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얘는 젤라또,
저기?
뛰어서.
그래서?
옛날에
같이 가주시.
은피, 여기는 신피. 저녁으로 콘타이 먹으러 갑니다. 거의 돌아가면서 없잖아.
나는 좋아해.
어, 저희 새 친구가 <laughs> 똠양이 마음에 들어할지.
냄새 괜찮은데?
어때?
세죠?
음. 음, 근데 나쁘지 않아.
과연 마음에 들어할지.
괜찮아?
맛있어?
음. 셔.
그 맛으로 먹는 거야.
맞아.
아, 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있어.
근데 색깔은 하얘도 매콤하겠지.
이거는 좀 처음 먹어보는데 파타시유라는 음식인 것 같아요.
파시유.
<laughs> 파시유라고 합니다.
파시유.
네. 이는 파인애플 볶음밥 나왔습니다. 원래 또 자연스럽게 하거든. 대식가가 움직입니다. 이거는 공심채 볶음, 그다음에 파인애플 볶음밥, 그다음에 얘는 파시유, 그다음에 얘는 똠양 쌀국수입니다.
이거는 레드벨벳 케이크, 이거는 딸기 생크림.
줘?
아, 아니, 내가 찍어볼게. 카메라.
카메라 이거.
이거 누구 거지?
내
신피 거?
잘 먹겠습니다.
신피 거, 지아. 정형외과 갔다 왔는데 일단은 진료 결과 비특이적 염증? 이런 게 생겼다고 해서 그래서 좀 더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편집 메이트는 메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메가에서 출시한 아사이볼입니다. 제가 얘를 예전부터 계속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메가 커피 갈 때마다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딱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사이볼을 정말 좋아해서 먹어봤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컬이면 나쁘지 않다. 제가 블로그 찍을 때 그런 뭔가 마이크의 음질? 그런 음성의 음질이 엄청 중요하다고 해서 이번에 마이크를 새로 샀습니다. 어, 야외에서 촬영할 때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서면에서 산 연근 수저 받침 잘 쓰고 있습니다. 엄청 귀엽죠? 근데 좀 크기가 작다 보니까 숟가락이랑 젓가락 다 얹기는 조금 작긴 해서 숟가락 정도 지금 올리고 사용하고 있어요.
미쳤다, 미쳤어. 돈가스 미쳤다. 는 장난이고 김치볶음밥 진짜 미쳤다.
저희는 지금 초보 운전 남편 차를 타고 서울을 가고 있습니다. 아주 긴장되어 있습니다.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다행히 강북이라서 차가 엄청 복잡하진 않네요.
이거 하나 하고 그럼 다른 거 하나 더 시키든지 뭐.
그러면 일단 일단 그.
탕수육은 먹었잖아 우리가.
와.
뭐 유산슬하고 오향장 소주.
이게 칠리새우지.
근데 사람은 안,
저희 칠리새우 나왔습니다.
이것 이것 이거 하고.
이렇게 해서 차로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성신여대 별다방.
저는 주말 출근을 했고 이제 일하고 퇴근을 해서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너무 피곤해서 집에 좀 누워 있으려고요. 커피 들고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진짜 카페인 없으면 어떡해?